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여기는요, 꽃사랑 다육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 집에 또 제가 찾아왔는데요. 자, 이쁜 아이들 좀 영상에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네, 택배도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하나하나씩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라즈베리 같은데, 근데 이름도 없고 가격 없는 건 제가 패스할게요. 자, 있는 것만. 자, 룬데리 철화가 2만원짜리가 있습니다. 룬데리 철화. 자, 이것도 포장돼요. 택배 가능하고요. 룬데리 철화. 왜 이렇게 안 꼽힙니까, 이거? 예. 메비나, 이거 메비나 금이 저번에 왔을 때 한번 올렸는데, 이거 지금 물량이 여기 2개 남았어요. 너무나 이쁜 아이죠? 3만원입니다. 금이고요. 자, 원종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가격이 한번 봅시다. 8만원, 5만원. 이건 뭔 뜻일까요? 8만원에도 팔 수 있고 5만원에도 팔 수 있다는 뜻인가요? 이거는 요 중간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요 뺑 돌리 지었네요. 뺑 돌리 지금 자구들을 달았어요. 너무 멋진 아이네요. 자, 이 아이 한번 볼게요. 레귤 란시스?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 멀리 차라리. 자, 그렇다 하고, 자, 이거 빨간 거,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름표 있는 건 요거 하나네요. 여기 보니까요. 자, 빨간색으로 이제 이름을 지을게요. 이름이 없으니까. 이거 가격도 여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트럼펫 핑크, 트럼펫 핑키. 자, 만원짜리가 하나 있네요. 라우리돌도 있고. 자, 방울, 봉랑금.
이거는 이거 보고 원종이라거나 2만원짜리. 자, 저는 이거 안 키워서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플로리디티 만원짜리입니다. 요거. 자, 자구가 두 개 달았어요. 요거 톱이 만원짜리입니다. 아, 작은 포트에 있지만은 아마 신품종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새로 나온 아이들입니다. 요거. 블랙테일. 이야, 너무나 조금 해도 자, 8,000원이나 하네요. 그 좋은 종자예요. 이렇게. 네. 정말 모르면은 비싼 걸로 사셔야 돼요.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창을 그저 저렴한 거 다 사다 날랐더니요. 지금은요, 처치곤란합니다. 여기 밥그림도 하나 있고요. 여기 밥그림도 있네요. 이름표, 가격표가 없어서요. 좀 곤란합니다. 전 이거 이런 거. 자, 있는 대로 찾아가겠습니다. 이름표 찾아. 산말리. 자, 아모르 파티입니다. 요즘에 제일 핫하는 아모르 파티. 자, 하나에 얼마일까요? 10,000원이네요. 자, 10,000원 아모르 파티. 10,000원입니다. 예. 발렌타인 6,000원이네요. 발렌타인 6,000원. 자, 레드빌 10,000원이고요. 아, 여기 1,000원짜리들도 이렇게 있어요. 1,000원짜리들. 택배 만약에 시키신다면 이런 거 보시고, 한두 개씩은 이제 시키면 괜찮을 것 같아요. 1,000원짜리니까요. 자, 1,000원짜리입니다. 여기는 창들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모아 놨는데요. 이름 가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얼마일까요? 에보니 15,000원입니다. 이렇게 15,000원. 슈퍼클론 20,000원짜리 쌍두. 아, 여기는 짱짱하게 키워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 대품 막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조그만하게 이제 오래 이렇게 피멍든 아이는 아몰레드입니다. 근데 가격이 없어요. 크랭크도 있고요. 자, 이렇게 비춰드리면요, 보시고 이제 사장님께 여쭤보셔도 될 것 같아요. 크랭크도 있고. 자, 루밍. 루밍이 2만원이면 정말 이거 괜찮은 거예요. 네, 짱짱하게 지금 달궈진 것 같아요. 루밍 2만원짜리입니다. 자, 이런 아이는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니까, 자, 지나갈게요. 창들은 뭐 이렇게 많은데요. 어떤 걸 보여드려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자, 마리아 실생. 마리아 실생은요, 요거 이렇게 다 여러 가지 다 열어 있는데 같이 생긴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자, 2만원입니다. 또 이 아이하고 또 틀려요. 생김새가 다 다릅니다. 실생은. 엄마 닮은 쪽, 아빠 닮은 쪽, 그래서 근데요. 자, 스노반인데요. 그리고 스노반이 군생 13,000원. 와, 이거는 정말 괜찮아요. 이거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막 크게 키운 애가 아니고요. 짱짱하고요. 입장이 도톰해요. 너무나도 이쁘네요. 스노바니. 신데렐라도 있고, 또 폴리린제 아나? 폴리린제 아나. 이것도 다 창에 속하는데, 이 아이는 이름이 연지곤지. 이름이 너무 좋아요. 2만원입니다. 연지곤지가. 자, 2만원짜리 연지곤지.
이 아이는 제이드 포인트, 군생이네요. 이것도 창입니다. 제이드 포인트, 제이드 포인트. 파랑새고요. 요거 파랑새는 가격이 없어요. 자, 파랑새입니다. 벤바디스가 5만원짜리가 있어요. 엄청 큰 사이즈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조금 적은 사이즈에 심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달궈진 아이들은 자구를 너무 빨리 많이 달더라고요. 1년만 키우면요. 이 정도 따라갑니다. 자, 넘어갑니다. 아, 수연. 수연은 얼마나 할까요? 3,000원이라고 여기 있어요. 3,000원 수연. 벤바디스가 이렇게 생긴 군생이 있어요. 여기 진짜 이거 가운데 이거 막 멋있죠? 빼빼 꽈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6만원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오래된 아이인가 봐요. 그리고 아이시 핑키, 가격이 10,000원, 8,000원을 내린다는 건지. 자, 이쪽에 한번 볼게요. 얘가 원종 랄라? 원종 랄라인지 나나인지 3만원짜리입니다. 자, 해놓을게요. 이렇게 3만원짜리고요. 또 여기 또 큰 아이가 있어요. 이거는 포트가 25나 그렇게 큰 포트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트럼펫 핑키, 이거 10,000원짜리고요. 여기 페르도틀, 페르독스, 자, 4,000원입니다. 네, 꽃사랑 다육이고요. 라탑. 이거는 라탑인데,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수연 군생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도테랑. 요 도테랑이 쌍두 5,000원짜리고요.
자, 후레뉴가 요거 12,000원 하네요. 완전 큰 사이즈입니다. 여기 12,000원. 후레뉴가 원래 몸값이 있어요. 요거는 4도 12,000원입니다. 와, 여기 가오리 이거 진짜 멋있네요. 이거 좀 오래 묵은 거예요. 얼굴도 작아지면서 목대가 이렇게 형성됐어요. 너무 이쁜 아이인데요. 이거 가격이 지금 없어요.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아, 이거 백봉 요거 참 군생 좋은 거 있는데 이거 하나 얼마인지 가격이 모르겠어요. 아, 이 아이도 이쁜 아이 너무 많네요. 아야, 이거 아이가 이름이 뭐더라 이거. 아야, 우리 키우고 있는데 나도 이거. 요거는 얼마인지 가격이 없어요. 생각이 안 나. 이거 이름이 너무 이쁜데. 이렇게 해서 꽃사랑 다육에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러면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